네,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창호 변호사입니다. 날이 상당히 덥습니다. 대구가 대프리카라고 해서 분지로 이루어진 지형이기 때문에 대구가 상당히 더운데, 대구에서 근무할 때 보면 점심시간에 식사로 나가면 아스팔트 열기가 얼굴로 확 올라와서 굉장히 더운데, 최근 일기예보를 보니까 서울이 대구보다 더 더운 그런 기온을 나타내고 있는 날이 많이 있습니다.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정보공개 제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공공기관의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이라는 이름으로 정보공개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보공개 제도는 스웨덴에서 가장 먼저 실시가 됐는데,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한 12번째 정도로 정보공개법을 제정하였습니다. 아시아에서는 가장 먼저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정보공개 제도가 왜 필요한가, 이런 의문이 있을 수 있는데, 이는 국민의 알 권리, 알 권리라는 것은 헌법상 명문으로 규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헌법에 열거되지 않은 권리로서 가장 먼저 언급되는 것이 국민의 알 권리입니다. The right to know. 알 권리를 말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열린 정부, open government, 투명성, transparency, 그리고 정책 결정이 밀실에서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 햇빛은 가장 좋은 살균제다. 이런 이론에 의거해서 정보공개 제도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무상 이 제도를 운영하다 보면 조금 문제가 되는 게, 양날의 칼이라고 할 수도 있고 제약이라고 할 수도 있는 것이, 국가공무원법 또는 지방공무원법 등에 의하면 그 공무원은 비밀유지 의무가 있습니다. 따라서 공무원이 비밀을 유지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그 징계처분을 받게 되고, 공무상 비밀 누설죄라든가 외교상 기밀 누설죄가 형법에 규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따라서 공무원이 그 confidential로 규정된 비밀을, 보안 업무 규정에 따른 비밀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형사처벌을 받거나 또는 징계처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공공기관이 보유하는 정보는 적극적으로 공개해야 된다, 정보공개법에 이렇게 규정되어 있지만, 그것이 공무원 입장에서는 잘못 공개를 했을 경우에 형사처벌이나 징계처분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청구인 적격으로서는 원래는 뭐 행정적으로 보면 우리나라는 이제 공공기관의 정보공개, 공공기관, 행정기관뿐만 아니라 기타 다른 공공기관도 포함된다. 미국 같은 경우에 보니까는 행정기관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는 조금 더 범위를 넓혀 놓았습니다. 그리고 청구인 적격은 모든 국민으로 되어 있습니다. 미국 법에는 any person, 누구든지, 우리나라는 모든 국민. 원래는 법률상 보호가치 있는 이익을 가진 사람이 원고 적격을 갖는 것이 맞는데 모든 국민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국민이 원고 적격을 가진다. 정보공개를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외국인도 됩니다. 외국인 뭐 주소를 가지고 있거나 학술 연구를 위하거나 뭐 이런 경우에 되고, 뭐 이 제도를 이용하는 이유는 뭐냐? 호기심에 의한 경우도 되는입니다. 호기심에 의한 경우. 궁금해서, 국정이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궁금해서 그렇습니다. 호기심에 의한 것입니다. 라는 경우에도 우리나라 법원은 따뜻한 판결의 입장에서 이를 인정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정보공개 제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비공개 정보죠. exemption이라고 해서 우리나라는 뭐 국가 안전보장에 관한 것, 프라이버시에 관한 것, 기타 뭐 수사에 관한 것, 형의 집행에 관한 것, 이렇게 쭉 비공개 사유를 규정해 놓고 있는데, 그것의 해석, 이 정보공개 제도에 있어서는 비공개 정보에 해당하느냐, 해당하지 않느냐에 하는 것이 그 정보공개 처분 취소 소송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직접 정보공개 소송을 많이 처리해 봤는데, 대통령의 사면 자료 거부 처분 취소 소송, 대통령의 사면을 했을 때 그 자료를 공개해라, 뭐 이런 소송도 있었고, 사면위원회의 명단을 공개해라, 보호관찰 처분의 통계를 공개하라, 뭐 남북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우리나라 군사 비밀에 관한 것도 공개하라, 외교에 관한 것도 공개하라, 뭐 이런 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사와 관련해서는 검찰에서는 검찰 사건 사무규칙, 보존 사무규칙에 따라서 대부분의 기록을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 그런 검찰 사건 사무규칙이나 보존 사무규칙은 행정규칙에 불과한 것이고 국민의 권리 의무에 영향을 미치는 법규 명령이 아니라는 취지로 대부분 패소하고, 검찰청이 패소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고소장을 고소인이 제출하면 고소장 내용, 고소 사실 정도까지는 정보공개 제도에 의해서 공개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이 정보공개 소송을 남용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수천 수만 페이지 복사를 해 주십시오, 이런 것도 있었고, 한 2014년경인가에 한 155건의 그 정보공개 소송을 제기해서 대부분 승소를 한 사건이 있어서 제가 마침 송무를 담당할 때인데, 왜 이렇게 국가기관의 패소가 많은가를 분석해 보니까 정보공개 소송은 아까 말씀드린 이유로 인해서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해서 국가기관이 상당수 패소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가 맨 처음 도입되었을 때는 기관장의 판공비 사용 내역과 같은 것을 정보공개 참고해서 국가기관이, 그 행정기관이 정보공개 소송에서 상당수 많이 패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보공개 소송을 155건 정도를 제기한 수용자가 있어서 그 원인을 찾아보니까 노역장 유치도 하지 않고 소송비용도 얻을 수 있고 공무원도 괴롭히고 뭐 그런 이유로 인해서 했다라는 것을 입증해서 제가 직접 법정에 나가서 그런 사실을 주장하고 2심에서 승소 판결을 받은 다음에 그런 자료를 대법원에 보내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권리 남용으로 인한 경우에는 정보 공개 소송을 이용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 권리 남용하는 행위는 정보 공개 소송에서 인용돼서는 안 된다라는 대법원 판결이 2014년경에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2014년 12월 24일경에 나왔는데, 제가 만든 대법원 판결이니까 저는 정보공개 소송을 볼 때마다 우리나라 이 법 운영에 큰 역할을 했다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정보공개 소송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